자, 그러면 우리 조건이 있었어. 그러면 조건이 하나 있는데 그 조건을 우리가 이렇게 붙여주거든. X를 좀 쓴단 말이야. 그러면서 X는 육의 약수이다 라고 했어. 그러면 진아, 이게 지금 명제일까요? 조건일까요?
이건 조건이에요.
당연히 조건입니다. 그러면 여기에 누가 들어가야 참이 될까요?
일, 이, 삼.
맞아. 그럼 걔네들을 모아. 참이 되는 애들만 모아 모아. 이거를 얘 소문자 말고 대문자로 적어줍니다. 이름하여 얘를 뭐라고 하냐면 참이 되는 애들만 다 모아놨다. 진리만 모아놨다 해서 진리집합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뭐야? 하나의 조건에 하나의 진리집합이 있겠죠. 왜냐면 걔 참이 되는 거 다 모아놓으면 되잖아. 참이 되는 거 맞죠? 그러니까 얘네들은 실과 바늘, 바늘과 실입니다. 이렇게 바늘이 있으면은 실이 이렇게 꿰어져 있는 것처럼 바늘과 실처럼 움직여요. 하나가 조건이 주어지면은 반드시 그거에 대한 진리집합은 있습니다. 아시겠죠?
네.
조건과 진리집합은 뭐라고? 뗄래야 뗄 수 없는 바늘과 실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다. 하나의 조건에 하나의 진리집합 나온다. 왜? 참이 되는 애들만 다 모아놓으면 되는 거니까요. 따라서 만약에 어떤 전체 집합을 주고요. 전체 여기서 찾아라 라고 애들을 주고 하나의 조건을 던지면 참인 애들만 모아가지고 걔네들을 진리집합을 만들 수 있다 라는 거고, 진리집합은 반드시 조건이 있으면 나오게 되는 것이고요. 그 어떤 small p의 진리집합을 large P로 표현을 해줍니다. 조건 집합으로 말하고 있는데 전체에 속하는 애들 중에서 그 다음에 피엑스를 참이 되게 하는 x들의 모임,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다시 x는 전체의, 전체의 원소이면서 피엑스를 참이 되게 하는 그런 조건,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하는 애들의 모임. 다시 P라는 집합은 x들로 이루어져 있는데 뭐 어떤 x냐? 두 가지를 만족해야 돼. 먼저 전체 집합에 있을 것, 그리고 피엑스를 참이 되게 만들어 줄 것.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조건은 스몰로, 진리집합은 대문자로 표현을 많이 합니다. 아시겠죠?
네.
네. 그러면 이제 일 번 물어봤어. 훈아, 전체가 일 번부터 오 번까지밖에 없대.
네.
생존자가 다섯 명밖에 없대, 우리처럼. 그런데 거기서 피엑스는 사의 약수, x는 사의 약수래요. 그럼 여기 진리집합 large P 구할 수 있겠습니까?
네. 일, 이, 사요.
어머나, 오빠 너무 잘 하셨고요. 자, 이제 준아, 큐엑스가 나왔어요. 큐엑스는 x 플러스 일을 했을 때 사 이상이 되는 수들의 모임. 하나를 더했을 때 사 이상 되는 애들의 모임을 여기서 골라봐라 라고 했거든요. 누가 들어가야 참일까요?
네, 삼, 사, 오입니다. 그럼 그거를 이제 큐엑스니까 large Q로 쓰면 되는 거죠. Q는 있잖니? 삼, 사, 오만 오면 돼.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밑에 육 번 볼게요. U는 실수 전체래요. 어, 스케일이 너무 큽니다. 전체 집합이 다 실수 다 된대. 자, 그 중에서 진리집합 구하라고 했어. X는 짝수인 소수이다. 진아! 짝수인 소수. 그럼 이걸 만족하는 진리집합이 누굴까요? 짝수인 소수. 뭐야? 설마 어쭈?
어,
엄마! 이런!
나가 있다?
네? 뭐라고요? 얘를 피엑스라고 하면은 large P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야, 짝수인 소수는 이밖에 없잖아.
사,
아쭈! 그래서 얘는 외롭게 혼자 외동아들이 되겠습니다. 우리 현준이가 되는 거죠. 너무 외롭습니다. 지금도 지금 빨리 어떻게 해야 될 텐데. 이 번 볼게요. 이 번은 또 얘를 큐엑스라고 한번 해볼게. 그러면 준아, 이거를 만족하는 x들의 모임이에요. 몇 개 있을까요? 네, 두 개입니다. 누구누구 있을까요? 저걸 인수분해해서 사하고 맞아.
사랑, 아홉, 마이.
따라서 얘를 큐엑스라고 하면은 Q는 사하고 마이너스 일이다. 이런 식으로 아까 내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조건과 진리집합은 바늘과 실이다. 반드시 존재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